네, 안녕하세요. 오늘 추석 연휴 오늘도 어김없이 예, 청계천에 내려와서 동대문 잠깐 이제 한 바퀴 돌다가 밥 먹고, 야, 여기, 여기 좀 약간 깊은데 여긴? 아무튼 아, 아, 방에만 있, 있으면 아, 저 들어가고 싶네. <laughs> 아, 더러운, 더러운데. 아무튼 아, 연휴에 날은 좋고 그래요. 어제는 할머니 만나고 너무 힘들었어. <laughs> 네, 너무 힘들어요. 한 삼십 분 내려오고, 음, 오늘 연휴에 방에만 있지 마시고 이렇게 나와서 바람도 쐬고. 근데 여기 동대문에는 외국 사람들이 엄청 많아. 이런 추석날, 이런 추석날 있잖아요. 예. 이런 명절, 이런 쉬는 날 보면 동대문에 외국 사람들만 엄청 많습니다. <laughs> 예. 엄청 많아요. 여기가 외국인지, 여기가 필리핀인지. <laughs> 예, 엄청 많아요. 그래서 벗어나고 싶어. 빨리. 이제 한 두 달 있으면 이제 제가 이제 벗어납니다. 예. 어디로 갈지는, 어, 빨리 이제 방을, 아, 방을 알아보고 가야겠어요. 빨리. 빨리 방을 알아보고 가야지. 아, 직장도 이제 다른 좋은 데로 이제 알아보고, 예, 그러려고 합니다. 예. 창고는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답답해요. 약간 좀 이제, 아, 활동적인, 예, 활동적인 일을 하려고. 아무튼 이런 토요일 날 어제 금곡을 갔는데 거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산이 있고 그런데도 거기도 이제 사람이 살아. 시골? 금곡이면 시골인가요? 뭐 산밖에 없어. <laughs> 예, 주변에 뭐 없는데, 예, 동네야. 아무튼 간에 아, 시골로 내려갈까 아니면 그냥 서울에서 직장 다시 잡아서 살까.
그러니까 나, 나, 내 인생 살기도 바빠. 예. 그다음에 좋은 분들과 인사하고, 안부 인사하고, 예를 들면 이제 인방에서 예전에 알았던 분들 인사하고, 그렇게 뭐 지내는 거죠. 그리고 현실에서는 술 좋아하는 친구들 <laughs> 안 만나고, 꼭 필요할, 아, 내가 필요한 날만 예, 전화를 해요. 음. 제가 또 이제 워낙 <laughs> 예, 하는 게 있어서 꼭 이, 이 인간들은 필요할 때만 술 먹자, 어, 뭐 하자. <laughs> 옛날, 옛날부터. 그래서, 그래서 그냥 연락을 안 합니다. 예. 그리고 말하는 거, 예. 제가 이제 이런 상황이라, 예, 입안에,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 말 안 하려고 해요, 그냥. 예. <laughs> 예, 이 현실에서는. 사람들이 못, 못 알아들으니까. <laughs> 아무튼 간에, 이 추석 다들 잘 보내시고요. 아, 그리고, 예, 오늘 이제, 예, 신세계 이마트 문화상품권 오만 원 보내주신 분, 예, 아무튼 감사해요. <laughs> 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 이렇게 감사함, 음, 참 감사한 분들이 많어. 음, 음, 일일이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laughs> 아무튼 전 열심히, 예, 운동하면서, 나와 약속을 지켜가면서, 자판은 잡지 않, 않는다고, 예. 제가 약, 저와 약속을 했죠. 사실, 시간 낭비라고 난 생각을 해. <laughs> 예. 아프고 나서 이제 느끼는 건데, 나한테는 시간 낭비야. 그런 시간에 열심히 일하고, 아니면 아령, 아령 하나를 더 들고, 음, 그런 게 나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예, 마음이 풍족한, 예, 한 해 되시고요. 명절 되시고, 오늘, 예, 타로 방송 한 열 시 아니면 열한 시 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일도 쉬는 날이니까. 예, 그러면 전 이제 동대문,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슝.